어려서부터 이제 늘 독서하니까 서점에 가지 않습니까?
네.
서점에 가서 쭉 이제 뭐 베스트셀러니 또 철학, 역사 쭉 보면 저 책을 읽어야 된다는 게 냄새가 나요.
아, 냄새가 나는가? 예, 그렇죠.
그 제목, 제목 딱 보고, 제목 딱 보고 뽑아가지고 목차를 봐요.
냄새는. 아, 제목 보면, 예. 네. 아, 네.
그리고 서론을 읽어요.
아, 서로.
결론을 읽어요.
아,
그러면 이거, 아, 이거 나한테 꼭 필요하다.
아, 아,
그럼 투자해야지요. 그렇다고 당장 사다가 당장 읽는 게 아니고 사다 놓고 안 읽은 책은 두었다가 비행기 여행할 때, 또 산에 일할 때, 일하다가 이제 피곤해지면은 그 나무 그루터기 앉아가 책 보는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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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아까 책 고르는 그 노하우는 아주 좋은 그 팁이 되겠네요.
어, 그럼요. 그럼요.
예.
요새 책이 많이 나오대요.
그렇죠. 워낙 많이 나오죠.
우리나라 참 문화 수준이 깊어진 좋은 현상이에요.
네, 네,
이러니 저러니 좋은 책이 많이 나옵니다. 그거 다 볼 수 없잖아요.
네.
그 중에서 정말 유익한 책, 또 정신세계에 해로운 책이 많습니다.
아, 네.
그런 거는 이제 배제하고 유익한 책. 아무리 유익해도 딱딱하면 못 봐요. 재밌어야 되거든.
아, 네.
재밌고 유익하고 또 자기 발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책을 골리는 솜씨가 있어야지요.
네, 네, 네. 그러면 목사님은 정기적으로 그 실제 그 책 사러 이제 그 서점에 갔어야 되겠네요.
그렇죠.
그런 방식으로.
이 주에 한 번 정도씩은 서울에 나가서 딴 데 들을 데 있습니까?
네, 네.
뭐 서점에 가서 쭉 돌면 냄새가 난다니까.
아, 네, 네. 아,
아, 이거는 딱 필이 꽂히는 거야. 젊은 사람들 얘기로.
네, 네,
필이 꽂히면 딱 사다가 이제 읽지요.
네,
민도가 높아집니다.
네,
그리고 이 세상에 탐구할 게 조중 많습니까? 책을 통해서 얻는 거니까요.
네, 네, 네.
네, 책을 읽어야지요. 그래서 나는 금식기도 하러 와도 갈 때는 책 한 이십 권, 삼십 권 또 예, 목록을 줍니다.
읽을 수 있는 리스트. 예,
이건 꼭 읽으세요. 기본 독서입니다. 그 우리 장로교의 교조가 칼빈인데요. 존 칼빈.
네, 네,
칼빈 자체가 독서 생활을 굉장히 권장했습니다.
네, 네,
성경만 읽으면 안 돼요. 성경만 읽으면은 성경이 잘 안 보입니다.
네,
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인문학적 기초가 있어야 돼요.
네,
그리고 또 common sense, 상식의 폭이 있어야 성경이 바로 보이는지요.
네, 네.
성경만 읽다가 조금 참 안 좋게 끝난 분이 내 대구 성광고등학교 동기생 유병언이라고 구원파라 그랬지요.
유병언. 예, 네,
참 아까운 사람이에요. 뭐 태권도도 칠 단이고 뭐 정직하고 아이디어 많고, 근데 성경만 봤어요. 그러니까 신학적 기초가 약해지니까 우물을 팔 때 좁게 깊이 파면 많이 못 파잖아요.
네.
넓게 파야 깊이 파잖아요.
예.
그러니까 폭넓은 독서가 뒷받침이 돼야 성경도 바로 보여지는 거지.
네.